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를 설정하는 방법. Windows 11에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더 이상 제공하지 않으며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만 제공을 합니다. 인터넷 익스플로러만 지원하는 웹사이트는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로 설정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바탕화면 작업 표시줄에서 엣지 브라우저를 클릭하여 실행해주세요. 엣지 브라우저에서 우측 상단의 설정 및 기타를 클릭해주세요. 설정 및 기타에서 설정을 선택해주세요. 설정에서 기본 브라우저를 선택합니다. 기본 브라우저에서 사이트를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로 다시 로드할 수 있습니다 항목을 기본값에서 허용으로 변경합니다. 변경 내용을 적용하려면 다시 시작을 클릭해주세요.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접속하려는 사이트로 접속한 후 우측 상단에서 설정 및 기타를 클릭하여 하단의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에서 다시 로드를 선택합니다. 해당 사이트를 항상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로 사용하려면 인터넷 익스플로러 아이콘을 클릭합니다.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에서 이 페이지를 다음번에 열기 항목을 켠 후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. 창을 닫고 엣지 브라우저를 다시 실행해주세요.
해당 사이트는 주소창 옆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모드 아이콘이 표시됩니다.
감사합니다.